이미경 의원님 소개해드립니다. 이경구 의원님 소개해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장현순 의원님 소개해드립니다. 신현일 의원님 소개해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김윤희 의원님 소개해드립니다. 오영열 의원님 소개해드립니다. 김승엽 의원님 소개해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인사드립니다. 이동식 의원, 위원장 다시 한번 소개해드립니다. 다음은 의회와 집행부가 상생하는 협치행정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시는 두 간부님을 소개하겠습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김혜정 부구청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김기봉 행정안전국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김소영, 김소영 교육문화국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김미영 주민복지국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정승욱 재정경제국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이호선 교통환경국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정회원 도시건설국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김시환 보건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다음은 항상 은평의 소식을 발빠르게 전해주시는 지역 언론사 대표님과 관계자 여러분을 소개하겠습니다. 서울 은평신문 권영호 대표님 참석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십일 은평뉴스 네, 은평타임즈 조충길 대표님 참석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은평시민신문 박은미 편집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은평시민신문 정민구 기자님 참석하셨습니다. 은평시민신문 김영우 기자님 참석하셨습니다. 에코데일리 조재용 편집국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축하합니다.
서울복지신문 장병근 대표님 참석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이제 내빈 소개를 모두 마치고 김호만 의장님의 개원사가 있겠습니다. 큰 박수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반, 반갑습니다. 예, 김효만 의원입니다. 예, 오늘 일기도 고르지 못한데 이렇게 역대 의장님들, 전원대 의장님, 최준호 의장님, 이영철 의장님, 성은미 의장님 고맙습니다. 그리고 우리 행정도 바쁘신데도 불구하시고 우리 국장님들 고맙습니다. 예, 우리 부국장님 고맙고요. 우리 정령님 감사합니다. 예. 예, 오늘 비가 오는데도 불구하고 저희들이 <clears throat> 예, 아, 마이크 써야 되나? 전화 와서 그러면 써야 돼? 예, 오늘 아침 일찍 우리 의원님들과 함께 예, 비를 맞으면서 평촌에 참배를 했습니다. 예, 그 비가 오는 중에서도 참배할 때는 비가 그쳤어요. 그래서 역시 우리 은평구는 복을 받았구나. 그 옛말에 우중대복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비가 오는 날 행사를 하면 복이 온다. 근데 저도 그 <clears throat> 비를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비는 세 가지를 좋아해요. 왜냐하면 비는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흐릅니다. 우리 의정생활을 그렇게 해야 되겠죠. 또 <clears throat> 비는 모든 쓰레기, 잡동사니를 다 쓸어가 버립니다. 그리고 또 비는 그 새 생명을 또 일으키게 됩니다. 예, 그래서 저는 비를 좋아하는데요. 음, 우리는 항시 비처럼, 의원님들은 비처럼 살아야 되겠구나 하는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예, 자, 오늘 개원사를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사십팔만 은평구민 여러분, 그리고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김미경 구청장님 비롯한 관계 공무원 여러분, 그리고 언론인 여러분, 제구 대 은평구의회 전반기 의장으로 당선된 김효만 의장입니다. 제구 대 은평구의회가 출범하는 이 뜻깊은 이 자리에 함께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우선 지난 육 일 지방선거에서 당선되신 우리 의원님께 진심으로 축하의 말씀을 전합니다.
또한 무엇보다도 이 자리에 설 수 있도록 따뜻한 성원을 보내주신 구민 여러분께 의원님들의 마음을 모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새로운 지방자치시대의 원년이 되는 역사적인 이 시기에 선배 동의원님들과 함께 하게 되어 더 큰 영광입니다. 저는 이 년 임기의 의장으로서 열여덟 분의 의원님들과 함께 시대정신에 따라 자치분권 이 점 영 시대를 차질 없이 열어가겠습니다. 존경하는 선배 동의원 여러분, 우리는 제구 대 은평구의회의 출범을 알리는 개식에서 사십팔만 은평구민 앞에 법령을 준수하고 지역사회 발전을 위해 직무를 성실히 수행할 것을 엄숙하게 선서를 하였습니다. 특히 올해는 지방자치법이 전면 개정되면서 새로운 지방자치분권 시대를 열어가는 역사적인 순간 앞에 우리가 이 자리에 서 있습니다. 급변하는 시대적 환경 속에서 국민의 의식을 담보로 국민들에게 염려하지 않도록 더 나은 선진의회를 이끌어야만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 의원들에게 주어진 사명이라 생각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지방의회의 진정한 역할 정립 및 감시와 견제 기능을 통해 주어진 이익을 대변할 수 있는 빼놓을 수 없는 덕목이라 생각합니다. 그러므로 구대 의회와 민선 팔 기 은평 구정에 거는 국민 기대는 어느 때보다도 클 것입니다. 지방자치와 부활 후 삼십여 년이 넘도록 제 기능을 다하지를 못했습니다. 이제 새롭게 시작하는 지방자치분권 이 점 영 시대에 부응할 수 있도록 전문성과 소명의식을 갖추기 위한 의원님들의 노력이 필요할 것입니다. 이에 의장으로서 의원님들의 역량 강화와 전문성 향상을 위한 각 분야의 전문교육 지원, 효과적 의정활동을 위한 정책지역관 제도 정착, 그리고 주요 정책 수립을 위한 연구의원단체 활동 등 의원들의 의정활동에 적극적으로 지원을 아끼지 않을 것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친애하는 동료 의원 여러분, 코로나와 우크라이나 전쟁의 영향, 기후변화에 대한 대비 등으로 현재 대내 경제 여건과 국제 정세는 매우 엄중한 시기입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전반기 임기 동안 의정 활동을 밝히고 약속하게 되어 어느 때보다도 마음이 무겁습니다. 이러한 엄중한 시기에 저에게 주어진 소명이라 생각하며 다음과 같은 의정 방향을 밝히고 지켜나가겠습니다. 첫째, 국민의 목소리를 경청하는 열린 의회가 되겠습니다. 새로운 지방시대의 주인공은 우리 주민입니다. 무엇보다도 우선 국민의 목소리를 귀 기울여 듣겠습니다. 국민의 목소리에는 우리 국민들의 삶이 있고 국민 삶 속에는 우리 의원님들의 소명이 있습니다. 국민의 목소리를 경청하는 열린 의회가 되어 민생 회복과 경, 지역경제의 활성화를 이룰 수 있는 다양한 정책 지원을 의원님들과 함께 만들어 가겠습니다. 둘째, 한 발 더 앞서가는 선진의회로 신뢰받는 의회가 되겠습니다. 전문성, 투명성, 그리고 의원님들의 소명의식을 앞세우고 오직 국민 중심의 진정한 지방자치를 실현하겠습니다. 주어진 독립성을 효율적으로 확보하고 다양한 세부 과제를 마련하여 지방의회의 재정 능률성을 제고하겠습니다. 아울러 한 발 더 앞서가는 걸음으로 지역 현안을 꼼꼼히 살피고 국민과 공감대를 충분히 형성하여 변화와 혁신을 통한 신뢰받는 지방자치를 실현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은평의 발전을 위해 국민과 함께 노력하는 의회를 만들겠습니다. 지역이 주체가 되는 발전을 이루고 이곳 은평구에서 행복한 삶을 누리며 희망찬 미래로 나갈 수 있도록 국민 중심이 되는 지방자치를 구현하겠습니다. 행정에 대한 합리적 견제와 건전한 대안을 제시하여 오직 국민이 꿈꾸는 정책을 펼치겠습니다.
함께 발전하여 국민의 행복, 행복을 최우선으로 지키는 국민과 함께 노력하는 의회를 만들어 가겠습니다. 그리고 집행부 공무원 여러분, 우리는 코로나 팬데믹 사태에 공직자 여러분의 보여주신 노력과 헌신을 잊지 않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국민의 일상 회복과 복리 증진을 위해서 노력하시는 공무원 여러분의, 공무원 여러분에게 무한한 감사를 드립니다. 공직자 여러분은 우리 은평구의 행정의 중심이자 미래이십니다. 자부심과 자긍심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집행부와도 열린 마음으로 소통하여 우리 은평구가 행복한 도시가 되도록 함께 노력하겠습니다. 우리 의회에서도 집행기관에 대한 견제와 감시라는 본연의 역할에 충실하면서 국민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의원 여러분, 이제 시대를 앞서가는 혜안으로 서로 존중하며 열린 의회, 신뢰받는 의회, 노력하는 의회로서의 가치를 두어 국민에게 신뢰와 사랑을 받는 의원으로서 우리 모두가 은평구 의정사에 길이 남을 역사의 주인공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제구 대 은평구의 국민의 대변자로서 집행부와 더불어 소통하는 은평, 화합하는 은평, 하나 되는 은평을 만들 수 있도록 우리 국민 여러분 다시 한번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끝으로 바쁘신 가운데 제구 대 은평구의회 개원식에 참석해 주신 모든 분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여러분 모두의 가정에 건강과 행복이 충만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김원만 의장님 수고하셨습니다. 네, 다음은 김미경 구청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반갑습니다. 또 의장님께서 이렇게 정중하게 또 이렇게 말씀해 주시고 또 이렇게 다짐하고 이러는 모습을 보니까 저 역시도 굉장히 숙연해진 것 같아서 너무 막 되게 무거운데 잘 우리 같이 잘 하십시다. <laughs> 네, 고맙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우리 존경하는 김용환 의원님, 의장님, 그리고 황재현 부의장님과 의원 여러분, 어, 너무 감사드리고, 특히 오늘 우리 그 전우대 의장님, 또 저하고 같이 함께 했던 우리 최진호 의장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최진호 의장님은 제가 그 의장님으로 모셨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현찬 의장님, 또 서홍대 의장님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또한 이렇게 함께하신 우리 언론인 여러분께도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어, 오늘 제구 대 은평구의회 개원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또 이렇게 함께할 수 있어서 저 역시도 영광입니다. 지난 유월 일일 지방선거에서 국민의 성원과 또 지지로 당선되어 제구 대 의회의 중책을 맡게 되신 의원님 한 분 한 분께도 다시 한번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저 또한 의원님들과 함께 민선 팔 기 구정을 운영해 나갈 구청장으로서 이 자리에 서게 되어 영광으로 생각을 합니다. 은평구의회는 지난 구십일 년 사월 십오일에 개원해서 그동안 구민의 삶의 질 향상과 지역 발전을 위해 부단히 노력해 왔습니다. 오늘 은평의 발전은 은평과 은평구 의회가 함께 애써온 결과라고 자부하며 지금까지 은평구 의회를 이끌어오신 모든 의원님들께 이 자리 빌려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존경하는 의원님 여러분, 그리고 지금 음, 은평구는 여러 현안에 당면해 있습니다. 우선 가장 시급한 과제가 교통 문제 해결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고양시의 신도시 개발로 늘어난, 어, 교통 수요 해결을 위해서, 어, 신분당선 서북부 연장이나 서부 경전철 조기 착공, 또 통일로 우회 도로 개설 등 우리 구는 국토교통부와 또 경기도 등과 협력을 해야 하고요. 또 연신내와 수색역 일대를 조속히 복합 개발해서 은평구 내에서 소비와 경제활동을 할 수 있는 인프라를 만들어야 하는 상황입니다. 산으로 둘러싸인 우리 구의 특성을 살려서 동산의 편백나무 숲과 또 무장애 숲길이 구민들에게 힐링과 치유가, 치유의 장소가 되도록 조속한 공사가 진행되어야 될 것 같고요. 또 구산동 공공복합시설이나 등기소 부지 복합문화체육시설, 또 다목적 체육관 건립 등 지역별 필요시설들이 조기에 착공 및 완공될 수 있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 앞에는 함께 해결해야 할 공동의 과제가 있고, 또 은평구가 중단 없는 발전을 이루기 위해서는 의원님들의 든든한 지지와 아낌없는 지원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제구 대 의원님들께서 다양한 분야에서 축적하신 지혜와 역량이 은평구 가치 창출과 지속 성장에 큰 도움이 될 것을 믿고, 저 또한 구민의 행복과 은평의 미래 비전을 위해 은평구 의회와 상생 협력하는 협치의 구정을 만들어 갈 것을 이 자리에서 다시 한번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의장님들께서도 우리 선배 의장님들께서도 또 우리 구대 후배들을 위해서도 많이 아껴주시고 또 함께 또 혹시 어, 잘된 점에 대해서는 칭찬을 해주시고 또 좀 부족한 부분에 대해서는 또 보태주시면 아마 은평구 의회가 더 잘되고 또 구정도 더 잘 될 것 같습니다. 저희 구청에도 많이 쓴소리도 좋고 또 잘했다면 칭찬도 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구 대 은평구의회 첫 출발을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의원님들의 앞날에 큰 영, 영광과 보람이 함께하시길 기원드리고 또 우리 의장님들께도 건강하시길 바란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은평구와 구의회와 은평구가 하나가 됩시다. 고맙습니다.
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김 국장님 수고하셨습니다. 네, 이어서 역대 의장님 축사가 있겠습니다. 먼저 역대 의장님 중 제일 선의이시며 제이 대 전반기 의장님을 역임하신 전우대 의장님을 축사를 청해듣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십칠 년 전 제이 대 전반기 의장을 역임했던 전우대입니다. 그렇습니다. 역대 의회가 그래왔듯이 제구 대 의원님들께서도 국민이 주신 그 권한과 책무를 통해 오로지 국민의 복리 증진을 위하여 연구하며 실천해 나가야겠으며, 특히 자치단체와의 관계에서는 견제를 하기 위한 견제가 아닌 건전한 협력 관계에서 대안을 제시하고 대화와 소통을 중시하여 합리적 견제의 의정활동을 펼쳐나갈 때 비로소 살기 좋은 은평 구현에 참된 의정활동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보니 우리 부의회에서도 많은 젊은 의원이 계시다는 것을 보고 반갑게 생각했으며, 은평구 구대 의정활동이 보다 활기차고 역동적으로 펼쳐나갈 수 있다는 것을 느끼고 기대하겠습니다. 끝으로 은평구 의회가 자치단체와 모든 국민과 함께 보다 새롭고 변화하는 은평구 발전에 성숙한 의정활동이 있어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리며, 보다 발전된 의정활동을 위해서는 정치권의 지방의회 의원에 대한 자율성이 더욱 확보되는 제도가 실현되기를 바랍니다. 모쪼록 오랜만에 만나 자리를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의 건승과 발전을 기원하며 축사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전우배 의장님 수고하셨습니다. 네, 우리 다음은 저기 그 우리 최준호 의장님께서 축사를 하셔야 되는데 후배 의원님들한테 양보를 하신다고 해서 다시 한번 우리 최준호 의장님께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은 제칠 대 후반기 의장을 역임하신 성은재 의장님의 축사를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은평구의회 제구 대 개원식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 또 김홍환 의장님, 또 황재현 부의장님, 이번에 다시 구 대 의회에서 함께 의정활동을 펼치시는 여러 의원님들께 축하를 드리겠습니다. 또 김미경 청장님, 또 역대 우리 의장님들 이 자리에 오셨는데, 아, 저 같은 경우는 음, 남는 것이 이거밖에 없, 없었습니다. 의정활동할 때 여야를 떠나서 구민을 위한 일이라면 함께 한 마음으로 어, 집행부와 양수레바퀴가 돼서 어, 오직 우리 은평구 구민들의 삶의 질을 위해서 하는 의정활동이 최고로 많이 남았고요. 그 이후에도 여야를 떠나서 그때 함께했던 의원님들 지금 같이 당은 다르지만 소통도 하고 만나고 있습니다. 남는 것은 그것뿐입니다. 그래서 집행부를 견제할 건 견제하시지만 또 싸울 때는 싸우지만 항상 우리 의원님들 소중한 여야를 떠난 의원님들이 의원님이 의원님들을 아끼지 않으면 아무것도 안 남더라고요. 그래서 서로가 당은 다르고 번호가 다르더라도 함께하는 그런 의정활동의 추억을 만드시기를 당부드리겠습니다. 어, 저는 지난 전, 어, 서울시의 십 대 서울시의회에서 도시안전건설위원회에서 의정활동을 펼쳤고, 어, 이번 십일 대 의회에서는 은평구의 현안이 많이 있습니다. 아까 구청장님께서도 말씀하셨는데 교통 문제가 현안으로 많이 돼 있어서 십일 대 전반기에는 교통위원회의 상임위원회로 설정하고 그쪽에서 의정활동을 펼칠 것입니다. 은평구의 교통문제 현안, 뭐 녹번역 삼 번 출구 이전이라든지 또는 은평 새길, 뭐 지티엑스 A 노선, 그다음에 신분당선 연장, 그리고 수색 광역 환승, 어, 교통센터 등 할 일들이 많이 있어서 전, 전반기 이 년 동안은 우리 구의 구석구석을 다니면서 우리 은평 구민들의 삶의 질 개선에 앞장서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오늘 제구 대 개원을 축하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서병주 의원님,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다음은 제구 대 구의회 의원으로 당선되신 의원님들을 어, 포부와 다짐을 듣는 시간을 갖게 되었습니다. 어, 구민을 생각하는 마음보다 더 나은 은평을 만들겠다는 마음은 은평구민 모두 한마음 한뜻이라고 생각합니다. 여기 계신 지금 우리 그 사랑의 열매들이 있는데요. 어, 한 다섯 분 정도만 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그래도 제일 의장이신 우리, 우리 김호만 의장님 거를 뭐 한번 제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름 안 쓰셨어요? 아. 네, 우리 김호만 의장님께서 열린 의회, 신뢰받는 의회, 노력하는 의회를 만들겠다고 다짐을 하셨습니다. 우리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은 아까 청탁이 들어왔습니다. 저기 아까 우리 그 가는데 이경구 의원님께서 자기 건 꼭 좀 읽어줬으면 좋겠다고 해가지고 네, 제가 한번 우리 이경구 의원님 거를 네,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있네요. 네, 잘난 의원보다는 따뜻한 의원이 될 것이고 멋진 의원보다는 편안한 의원이 될 것이며 같은 게 많은 의원보다는 나눔을 실천하는 그런 의원이 될 것입니다. 행정복지위 이경구 의원. 네, 아유, 좋은 의원이십니다. 다음은 저기 쌍두마차가 있는데요. 우리 박세현 의원님께서 두 개를 쓰셨는데 어떤 걸 읽어드릴까요? 어떤 거요? 요거, 요거, 요거 두 개 다 읽어야 돼요. 하나 읽어야 돼요. 약자의 동행 시즌투를 시작합니다. 은평구민 누구도 소외되지 않게, 배제되지 않게, 외롭지 않게 하겠습니다. 박세현 드림. 어, 옆에 것도 내용도 뭐 주, 주민 중심, 현장 중심으로 소통하고 협치를 실천하는 사랑받는 의회, 신뢰받는 의회를 만들어 가겠습니다. 박세현 드림. 네. 한 세 분 정도 또 읽었는데, 어, 혹시 내 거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다는 분.
황재원 부의장이고요.
아, 황재현 부의장님이요. 황재현 부의장님, 여기도, 여기도 쌍두마차인데요? 언행일치, 소탐대실, 과유불급, 자승자백. 믿음이 없으면 설 수 없다. 늘 한결같은 마음으로 찍어주는 손 부끄럽지 않게 함께하겠습니다. 부의장 황재원.
우리 형평성 있어야 되니까 우리 의회에서 우리 아까 우리 의장님이 말씀하셨는데 젊은 의원들이 많이 들어왔다고 했는데요. 젊은 의원 두 분 딱 한번 어떻게 괜찮으시겠어요? 네, 우리 또 같은 나 생일도 생일은 누가 더 빠르죠? 아, 네, 우리 그러면 우리 오영렬, 음, 아 여기 진관동 구의원 오영렬입니다. 선거 기간 동안 주민들에게 말씀드린 것처럼 일 못하면 잘릴 각오로 구정 활동에 임하겠습니다. 그만 결심하십시오. 우리 김승엽 의원님 어, 어디 있죠? 네. 오직 은평 발전과 은평구민의 복리 증진을 위해 선배 동료 의원님들과 집행부와 함께 소통하며 협치하여 새로운 은평을 만들겠습니다. 응암 이삼동 김승엽 의원. 네. 우리 저 의원님들 중에 근데 시간 관계상 여러 의원님들 다짐들 중에 이제 몇 가지를 소개했는데 내빈 여러분께 네, 소개했습니다. 의원님들 포부를 잘 들으셨습니까? 네. 목소리 작습니다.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잘 듣습니까? 네. 지금 이 다짐을 잊지 말고 국민들을 위한 활발한 의정활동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